널 원할 마음조차 없는데 받아주겠니?
잠시 테스트 방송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주겠니? 자, 지금 테스트 방송 중인데요. 혹시 방송이 잘 나가고 있을까요?
사랑에 빠지면
저도 지금 태블릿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다 해줄 수 있나.
자, 얘가 왜 빨리 안 켜질까? <laughs> 얼른 테스트하고 얼른 끝내야 되는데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가서 보고 와야 되겠습니다. 정말 진짜 뭔가 하나하나 해나간다는 것이 이렇게 힘든 겁니다. 어라? 어쩌면 태블릿이 이렇게 앵꼬가 될 정도로 충전이 안 됐을까요? 앞으로 이제 이거 태블릿 하고 보고 꼭 꽂아놓고 가는 쪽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완전 0%. 얘는 또 왜 안 되는 걸까요? <laughs> 참말로. 아, 뜨긴 떴는데 실시간 뜨긴 떴네요. 나오긴 나오네요. 예. 우리 태호님한테 내가 연락을 안 해가지고 그러구나. 이거 실시간에 방송 잘 잡히는지 봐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뒷 배경이 무지하게 다크하죠? 배경은 여기에서 보는 거하고 또 이렇게 출력이 돼서 나가는 거하고 약간의 차이가 있는 듯 싶습니다. 그래도 멋있어요. 제가 잠시 연락을 하고 화면이 이게 틀리구나. 여기에서는 굉장히 밝고 멋있는데 거기에서는 조금 다르네요.
네. 어떻게 태호님 들어오셨나요? 얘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요거를 휴대폰을 중간에 조금 만지면 이렇게 되는구나. 지금 전화를 거느냐고 잠깐 만졌더니 이렇게 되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잠깐만 다시 바꿔보겠어요. 똑바로 돌아왔나? 여기서는 똑바로인데. 아, 돌아왔다. <laughs> 마이크 지금 볼륨 좋다고? 잘 들려요? 배경은 어때요? 여기에서는 이게 파랗고 빨갛고 조명이 그런데, 파랗고 빨갛고 그런데 우리 저기 여기 나가는 화면은 되게 시커멓게 나오네. 원래 원 카메라에서는 그렇게 안 나오는데. 그럼 음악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마이크 볼륨 소리 괜찮으면 음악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아, 노래 한번 해봐 달라고? 알겠어요. 이 소리는 괜찮다는 말씀이시죠? 지금 멘트 소리는. 우리 태호님 입장에서 괜찮은 거예요. 다크하죠? 예. 여기에서는 안 그랬는데 나가는 건 그러네요. 자, 음악 소리 나가는 것도 한번 확인해 주세요. 만약에 당신이 그 누구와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람을 위해서 다 해줄 수 있나. 텅 빈 세상 살아가는 이유가 만약에 너라면 어떡하겠니. 사는 동안 단 한 번의 사랑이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 얼마나 더 많이 괴로워해야 날 끌어안고서 울어볼까. 이제는 더 이상 지칠 몸조차 비워둘 마음조차 없는데 또 다른 이유로 널 못 본다면 널 살아가는 의미도 없지. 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 마이크 바꿔볼게요.
소리가 작은가 보다. 텅 빈 세상 살아가는 이유가 만약에 너라면 어떡하겠니? 사는 동안 단 한 번의 사랑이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 얼마나 더 많이 외로워해야 널 끌어안고서 울어볼까? 이제는 더 이상 지칠 몸조차 비워둘 마음조차 없는데 또 다른 이유로 널 못 본다면 나 살아가는 의미도 없지. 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
받아주겠니?
아, 우리 태호 씨는 지금이 딱 좋은데. 맞아요. 태호 씨한테 맞추면 다른 사람은 <laughs> 적다 그래. <laughs> 자, 요 정도 올리겠습니다. 요 정도 올리고 마이크 볼륨도 조금 올라갈게요. 지금 제가 뭐라고 말하는지 다 잘 선명하게 들린다는 말씀이시죠? 운전하시고 계셔도 선명하게 잘 들린다는 말씀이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까? 맞으세요? 이 정도 볼륨이면 괜찮을 것 같은가요? 잘 들어가고 있나요? 네. 이거보다 더 올리면은 아무래도 또 소리가 윙윙 할 것 같습니다. 네, 요 정도까지만 해서, 네. 요 정도로 해서 그 뒤에 배경은 이게 컴퓨터, 아, 지금 좋다고? 네. 지금 이거 컴퓨터를 통하니까 그냥 휴대폰에서 딱 했을 때는 색깔이 선명하게 나왔는데 뒤에가. 그런데 컴퓨터를 딱 통하니까 이어폰 끼고 듣고 계셨다고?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근데 이 뒤에 배경이 왜 컴퓨터를 통하니까 이렇게 다크하게 나오죠? <laughs> 다시 오늘 배경을 다른 걸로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저는 방송 종료하고요. 자, 이따가 7시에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테스트 방송에 우리 트로트매니아 태호 감사하고요. 끝을 내려면 또 저쪽을 가야 되는구만. 으따, 야, 바쁜 거. <laughs> 자, 이따가 7시에 찾아뵙도록 할게요.